이제 없다. 너 맞춰보자. 짠. 어디가?
까, 따, 까.
뭐 있어?
아빠, 아빠, 아,
아빠 없는데? 어이구, 조심 조심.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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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까,
응.
까, 까. 아빠,
도건아, 우리 여기 앉아서 기다리자.
까,
여기 앉아서 기다려. 앉아서 아빠 오나 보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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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laughs> 아빠 빨리 보고 싶어? <laughs> 오세요, 오세요. 어? 아빠 왜 안 오지? 아빠 왜 안 오지? <laughs> 어? <laughs> 도건아. 아, 아. 아빠다. 아빠다.
아빠가.
슈! <laughs> 도건아 여기 잡고. 옆에 잡고. 옳지? 하나씩 와봐. 밑에 잘 보고.
아빠 잡아줄게. 아빠 잡아줄게. 아빠 잡아줄게.
가자, 가자. 잡아봐, 도건아. 잡아봐. 와, 도망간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잡아봐, 잡아봐.
벌써 지쳤나?
<laughs>
<laughs>
그치,
도훈아, 재밌어? 도훈아, 여기 있네. 안에 뭐 있어? 두더지 있네, 두더지. 어, 이리 와봐.
살짝, 그래. 살짝 이렇게 만지면 들어온다. 자, 여기 요것도, 여기 구멍이 있네, 구멍이.
부엉이도. 부엉.
살짝. 아, 근데 그거 묻었다.
우와.
가자.
가보자, 가보자. 어.
요것도 해볼래? 다시 해볼래?
가보자.
그래.
아이, 잘하네.
아, 되네.
어.
이것도.
아이, 잘하네.
저번에 여기 벌려보세요. 응.
맞지?
오, 나온다.
우와, 제대로 한다.
밑에를 잡아줘, 밑에. 자, 보세요. 와.
우와, 잘한다.
딴 거. <laughs> 딴 거.
어, 딴 것도 해봐.
그래.
우와, 부엉이.
살살, 살살, 살살. 동아, 여기 어디야? 아, 불 켜지면 소리가 나.
아, 그러네. 옆에 스피커인갑다, 저거.
눌러봐, 눌러봐, 너거니. 이거 안 된다.
좀 커서. 돼지, 멧돼지.
아, 맵다는 소리. 아빠 눌러야지, 아빠 눌러야지, 아빠 눌러야지, 아빠 눌러, 아빠 눌러, 아빠 눌러야지.
도훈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아빠 눌러야지, 아빠 눌러, 아빠 눌러, 아빠, 아빠.
빨리 눌러, 빨리 눌러. <laughs>
좀 더 위로, 밑에 짧아. 응, 가자.
됐다.
<laughs> 아, 나 아빠 너무
애매한데 들어가 있어가지고. <laughs>
동원아, 이걸로 잡아야지.
월척이다. 월척이다.
빨리 붙여, 빨리 붙여.
아이, 잘하네.
볼까? 응, 올라가보자. 새 있다, 새. 가보자.
응, 올라가봐.
가보자. 오, 나 안 잡아주는데. 그건 안 떼죠. 이리 와, 이쪽으로. 동원아, 새 소리 나지? 아, 일로 가자. 일로 와.
가자.
일로 가보자. 와, 이건 왜 나오고 난리다.
오, 잘하는데.
<laughs> 오오오오오.
소발차. 보니 꾹 쳐봐.
동원이 발자국 남네. 푸석푸석하지? 푸석푸석. 밟아봐. 이 개 아니야? 개 발바닥 아니야, 이거?
어?
개 발자국 같은데?
어, 그러게. 근데 좀 큰 게, 먹으면 안 돼.
개치고 너무 크다, 야. 먹지마, 먹지마. 타러 가자. 동원아, 놀이기구 타러 가자, 놀이기구. 놀이기구 타러 가자. 싫어? 안 타? 한 번만 타자. 한 번만. 안 탈 거야?
<laughs> 빨리 가자.
탈 거야? 타러 가자. 싫어? 싫대. 동원아, 공작새 봐라, 공작새. 애기들인가 보다. 소리 안 나. 다리 보니까 좀 무서운데? 저거 엄청 많아.
우와, 진짜 많다.
못 날지, 얘들은.
나는 걸 한 번도 못 봤는데.
그니까 원래는 날았다.
나왔어? 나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한 5m 날아갔어.
어, 더 안 펴주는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안녕.
진짜 동영상이야?
<laughs> 어. <laughs> 겁먹었어. 안녕해. 도건 안녕.
너는 안녕 해줘.
양 안녕.
양 안녕해.
네, 양 안녕. 어, 이제 다 몰려온다, 도건이한테. <laughs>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저로 가볼까? 저로 가, 도망가자.
<laughs> 겁먹었어.
도망가자.
<laughs> 표정 봐.
가자, 가보자. 가자, 가보자.
<laughs> 표정 봐라.
앉아서 가자. 이리 와.
무서워?
나갈까?
동원아, 양 무서워? 양이 도건이 반갑대.
오.
<laughs>
가자. 사자 보러 가자.
와.
발이 근데 검었네. 여기 있는 것 같아, 추워서.
어, 그런가 봐.
원숭이 안녕.
안녕.